무자치, 물뱀이라고도 부르는 이 뱀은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물에서 지느러미와 경쟁하는 건 긴 몸. S자형을 그리며 앞으로 나갑니다. 강가에 사는 무자치는 개구리나 민물고기를 먹습니다. 물에서 물고기와 경쟁하는 파충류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10번 시도하면 한 번 기회가 옵니다. 무자치는 독이 없습니다. 버둥거리는 물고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계속 물고 있어야 합니다. 물고기가 지칠 무렵 숨통을 조입니다. 땅과 물, 사는 데는 다르지만 사냥 방법은 같습니다. 긴 몸을 이용합니다. 잡는 건 못지않게 먹는 것도 고역입니다. 넘기는 데만 거의 30분이 걸립니다. 지느러미와 긴 몸의 싸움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땅과 물에서 동시에 번성한 중 생각나는 게 있나요? 뱀은 그걸 해냈습니다. 다리 없이 땅에서 성공하고 지느러미 없이 물에서도 살아갑니다.
고온다습한 열대우림이 만든 정글. 어둡고 혼탁한 이 습지에도 뱀이 삽니다. 바로 앞도 분간하기 어려울 만큼 흐립니다. 여기에 좀채 보기 힘든 물고기 사냥꾼이 있습니다. 기다란 몸 하나가 분탕을 일으킵니다. 우울한 색깔의 긴 몸. 머리 양옆엔 악마의 뿔처럼 두 개의 촉수. 이름도 촉수뱀입니다. 수초의 꼬리를 말고 대부분 시간을 물속에서 보냅니다. 그러다 30분에 한 번 물 밖으로 길게 몸을 뻗습니다. 물속에 살아도 폐로 호흡을 해야 하니 물 밖으로 머리를 내밀어야 합니다. 이 뱀은 촉수로 물의 흐름을 읽습니다. 촉수뱀은 유능한 물고기 사냥꾼입니다. 방향을 틀 때 물고기는 아주 빠릅니다. 잡으려고 하면 온 힘을 모아 몸을 틉니다. 물고기에게는 적을 피하는 그들만의 방법이 있습니다. 물 주변이 갑작스럽게 혼란해지면 발동하는 방어 전략이죠. C자형으로 몸을 튼다고 해서 C스타트라고 합니다. 어류와 양서류가 갖고 있는 마우트너 세포에 의해 반사적으로 일어납니다.
촉수뱀은 갈고리 모양으로 몸을 만들고는 가만히 물고기를 기다립니다. 뭔가 시도하려 치면 물고기는 방향을 틀어버립니다. 이때 물고기가 걸리는 시간은 0.005초, 촉수뱀이 낚아채는 시간은 0.015초. 물고기보다 서너 배가 느립니다. 계산대로라면 실패해야 합니다. 그런데 꽤 성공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촉수뱀과 물고기의 움직임을 자세히 보십시오. 촉수뱀은 물고기가 움직이는 방향을 미리 알고 움직입니다. 이런 전략입니다. 먼저 몸통을 움직여서 물결을 일으킵니다. 물고기는 C자 방향으로 몸을 트는데 촉수뱀 입쪽입니다. 먹이를 유인하기 위해 먼저 몸통의 물결을 일으킨 거죠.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바꿀 수 없는 것이 물고기의 본능입니다. 그 본능을 이용해 느림을 극복했습니다. 이것이 지느러미 없이 물에서 사는 촉수뱀의 전략입니다.